바톤터치 시간입니다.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 다음은 어디에서 바톤을 받아들게 될지 같이 고민해 가도록 할게요. 최원범 위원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리뷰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10월 27일 종목입니다. 한국 무브넥스, 그날 급등이 있었고 그 이후로 약한 조정, 다시금 강한 상승이 반복되는 정말 추세 꾸준히 살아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갖고 계신 분들 목표가 넘어섰는데 어떻게 해요? 더 끌고 가야 될까요?
네, 일단 우리 한국무브넥스를 제가 자동차 부품주들 전체적인 반등이 일어나기 직전에 드렸습니다. 하락장이 무색할 정도로 이제 자동차 종목에서는 먼저 올라간 종목 중 하나거든요. 그러면서 신고가까지 쓰면서 자, 2차 신고가, 3차 신고가를 계속 이제 갱신합니다. 자, 제가 이제 우리 어저께 바통터치에서도 말씀드렸고, 자, 이제는 섹터가 순환으로 돌아오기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도 좋고 2차전도 좋지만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4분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을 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한국무브넥스 오늘도 3%대 장중에 움직임이 있는데, 자, 신고가에 대한 갱신 부분이 저는 한 번 더 기대가 됩니다. 자, 목표가는 이미 넘었지만 2차 최초 트레이딩 관점으로 잡고요. 한번 매수 관점 유의하게 보니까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전히 좋은 시각 유지해 주셨어요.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 섹터는 사실 뭐 비료, 농업 이쪽에서 빈대 이슈로 경농, 조비 요렇게 가는 거 제외하고 본다면 테마 상승 맨 윗단에 HBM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나 반도체가 이럴 때 안전한 뭐 피난처 역할을 해주네요.
네, 맞아요. 역시 펀더멘탈 쪽으로는 반도체만한 섹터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주도도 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는 엔비디아 쪽에서 영국 슈퍼컴퓨터에 우리 AI 반도체죠. GH200을 탑재하는 소식에 네, 또 거기에 엔비디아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거기 이제 호재성의 재료라고 생각이 되고요. 거기에 맞서서 우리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우리나라 국내 주들의 수혜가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엔비디아가 그리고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이제는 거의 실타래처럼 아주 실과 바늘처럼 움직임이 있는데 SK하이닉스가 먼저 움직였고 삼성전자가 아직까지는 수급이 조금 더 필요한 상황이지만 계속해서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것도 이제 포함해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종목들도 마찬가지고 신고가 종목들이 계속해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락장이 끝난 직후 아직까지는 시간에 대한 부분이 투여가 돼야 되는데 HBM 쪽에서는 이렇게 곧바로 반등이 나오니 신고가가 갱신되는 종목들이 지금 여러 개가 나오고 있다는 점들이, 자, 우리가 앞으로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HBM 쪽에 있는 종목들 크게 우리가 계속해서 집중해보자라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반도체 쪽 바라봤을 때는 역시 HBM도 마찬가지인데 이제부터는 DDR4, DDR5에 대한 부분들, 랜드 쪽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오늘은 선발대로 한미반도체를 꼽을 수가 있겠죠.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보면은, 자, 오늘 66,500원에 대한 신고가가 갱신이 됐고, 자, 우리 화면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가 HBM을 대표하는 섹터와 수급의 동시 대장 역할을 하는데 이러한 종목들이 이렇게 신고가를 곧바로 반등할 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낙수 효과를 통해서 관련된 HBM, 시스템 반도체 등등의 지금 효과를 더욱이나 불러 일으킬 수 있는 굉장히 주요한 지금 수급적인 요인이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반도체, 우리 바통터치 시간에 제가 항상 많이 반복해드리는 섹터인 만큼 오늘도 그렇고 이번 주 내내 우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발대로 한미반도체 거의 추세도 잘 깨지 않고 시장이 흔들릴 때도 꾸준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필두로 이제 그럼 후발대 등을 고민해봐야 될 텐데 사실 뭐 HPSP라던가 하나마이크론 이런 종목들도 추세 나름 괜찮았고요. 최근에 뭐 심텍에 대한 긍정의 시각 등도 나오고 있는데 종목 너무 많잖아요. 어떻게 좀 추려가야 될까요?
네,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 정말 많죠. 정말 많은데 제가 우리 방송 시간에 말씀드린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 체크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STI, PSK홀딩스, 아까 이제 언급 주셨던 HPSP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STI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갱신이 성공을 합니다. 자, HBM 쪽에서 STI, 자, 장비단에 있는 부분들도 거의 대부분의 지금 장비단이 HBM 쪽에서는 수급 상승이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오늘도 이제 35,400원에 대한 신고가가 갱신이 됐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매물대에 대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자, 공매도 금지도 되었고, 그리고 심리적인 회복도 이제 마찬가지로 되었기 때문에 신고가한 종목들이 그대로 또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STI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감안하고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PSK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HBM 쪽에서의 패키징 관련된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오늘 PSK홀딩스도 신고가 돌파 직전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파르게 지금 이제 차트 보시게 되더라도 바닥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좀 우려감이 있었죠. 어디까지 내려갈까 했지만 21,000원 부분까지 계속해서 닿았던 주가가 반등을 시작하더니 자, 이제는 신고가를 앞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도 패키징 관련돼서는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말씀 같이 하셨던 HPSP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PSP 같은 경우에 제가 우리 바통터치 시간에 추천드렸던 굉장히 좀 선취 관점으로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곧바로 급등했던 종목인데, 자, HPSP까지도 신고가에 대한 관점, 신고가 갱신에 대한 부분이 거의 목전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려드린 이 네 종목 살펴보시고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차기 주도 섹터는 화장품 잡아주셨어요. 이 화장품과 종목까지 얘기해 주시죠. 한 2분 채 안 남았습니다, 위원님.
네, 알겠습니다. 오늘 화장품을 또 저는 또 들고 왔는데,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장품 가격 인상이 5%가 우리가 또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산업에 있죠. 자, 거기에다가 중국 광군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가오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 섹터에 대한 순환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화장품이 쉬웠고 오늘 수급을 채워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린 종목은 코스메카 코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메카 코리아는 화장품 연구개발 제조하는 업체 중에 대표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눌림목 마무리 단계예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술적인 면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코스맥과 코리아 네, 화면 보시게 되더라도 자, 3거래일 동안의 정확한 눌림. 그리고 여기 자리가 신고가 자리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신고가 돌파를 목표로 두고 갑니다. 자, 매수가는 지금 가능한 자리이고요. 자, 지금 이제 목표가로는 4만 원, 4만 원, 그 손절 라인은 32,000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여겨볼 섹터 그리고 그 종목들까지 살펴주셨습니다. 바톤터치는 최원범 어디님과 함께했네요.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장은